End clamp라는 거 있잖아, 그지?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 싶어. 그러면 엔터에서 들어가. 들어간 다음에 뒤에 누르고 Shift 누르고 어 요걸 누르면 돼.
어, 아니, 아우, 씨.
리셋 먼저 해야지. 리셋하고 Shift 누르고 forward. Forward.
음.
그럼 이 프로그램 다 실행이 된 거야. 그럼 얘가 클램프가 된 거야.
아,
자, 그럼 내가 unclamp 하겠다 그러면 select 눌러서 여기 unclamp 선택해서, 그지?
아, 이거 진짜
Enter 떴지? Shift forward.
알아.
그렇지. 그래서 이게 프로그램 실행 방법이야. 그래서 요거는 클램프 프로그램, unclamp 프로그램 간단하게 짜놓고 다른 긴 프로그램에서 얘를 call만 해서 불러오면 되는 거야. 움직여서 클램프 불러가서 클램프 하고 또 움- 다른 데 움직여서 unclamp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 구성이 된단 말이야. 그렇지? 자, 근데 다른 프로그램 보려면 이거 select 눌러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어, home이라는 거를 한번 실행시켜볼게. 홈은 뭐냐면 얘가 홈 위치로 가는 거거든. 자, 엔터. 자, 여기서 shift forward. 얘가 홈이지, 지금. 쉽지? 그래서 지금 현재 clamp, unclamp, home. 요 세 개만 알아도 기본 이제 얘 초기화는 시킬 수가 있는 거야, 그지? 그래놓고 이제 여기에서
근데 이 select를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이 이건 거예요.
select, 아니, select, 누, select 누르면 이 화면인 거 항상. 그래서 선택하고 엔터 누르면 돼. 방향키로 선택하고, 방향키로 선택하고 엔터. 그럼 그 화면 내용이 나와. 실행은 Shift forward. 자, 다시 파일 보실까? Select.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주 찾아보면, 음, 주, 동아리 태경 짜고 찾아보면
그러면은 저기서 짜가지고 여기 넣어서 동작을 좌표랑 이런 걸 다 넣어야 이게 연속되면 움직이는 거잖아요.
어, 어. 뭐, 그래도 되고, 바로 해도 그렇지. 어, 그래서 똑같은 거야.
똑같은 그 P H가
이 이.